내부에서 작업했겠죠. 백날 내부에서 위에 보면은 이런 균열 보입니까? 이걸 보수해야 되나? 제가 이 부분은 로프공이 아니면은 작업하기 어려우니까는 이 부분은 제가 보수를 해 놓을 거고요. 어, 이제, 이제 아랫집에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거는 제가 이렇게 어떻게 부분 땜빵을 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 창틀 실리콘은 이거는 뭐 내부에서 작업을 하든 이제 이건 본인이 알아서 할 부분이고, 이거는 이제 로프공이 아닌 이상 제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슥슥 바르는 게 아니라 이 틈새 사이로 쑤셔 넣어 가지고 최대한 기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엄밀히 따지면은 뭐 이건 뭐 관리사무소랑 따지던가 본인 집이 해결해야 될 부분이지 윗집에 얘기할 부분은 아니었던 겁니다. 하여튼 이렇게 해서 여기만 보수하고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샷시닥터입니다. 아, 오늘 화명동 대림타운 작업하고 있고, 어, 이렇게 이게 지금 현재 이십오 층짜리 건물에 삼 층 작업을 했고요. 실리콘 작업을 했고, 작업을 하게 된 계기는 이제 여기가 삼 층인데 요 아랫집에 누수가 된다고, 어, 이 층에 실리콘이 문제인 것 같다고 해서 시공을 하게 됐고요. 어, 현재 이제 삼 층도 실리콘이 좋은 건 아니었지만은 제가 와서 판단하기에는 이제 아랫집에 피해를 끼칠 만한 이제 영향은 없어 보인다, 그렇게 얘기를 드렸었고, 그거는 이제 뭐 하나의 문제로 그러는 게 아니라 저희가 지금까지 수, 수년간 이렇게 사실 밥만 먹고 이것만 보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이게 피해가 갈 건지 안 갈 건지 이제 그런 거를 판단하는 건데, 어, 제가 여기는 처음에 왔을 때, 어, 그런 문제는 아닌 것 같다. 대신에 제가 아랫집에서 아랫집 관리사무소나 뭐 누수 전문가가 왔을 때 윗집에 콜릭 이제 실리콘 가지고는 걸고 넘어질 일, 꼬투리 잡힐 일이 전혀 없게 하도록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시공을 했고요. 그렇게 하고 이제 시공은 끝냈습니다. 이제 그러면은 이제 개인적으로 윗집에서 누수 때문에 할 수 있는 모든 도리는 다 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사실은 막상, 막상 이제, 이제 본인 집에 누수가 된다고 윗집에 따지는 경우가 많은데, 보-, 그 누수를 따지는 본인 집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런지 제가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제 아랫집에 요 딱 요 부위예요. 요 천장부에서 누수가 된다 해가지고 왔는데, 또로로로로 됐다. 아휴, 씨. 이거 균열 보입니까? <laughs> 이거 뭐야? 실리콘도 제가 뭐 있는 그대로 얘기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뒤쪽에 딱 요쪽에서 누수가 된대요. 그래서 봤더니 벽이 깨져 있죠. 이렇게 벽이 깨져 있으면 이 속으로 물이 다 들어갈 거 아닙니까? 이제 일 차적으로 이제 여기가 가장 큰 요인이 될 거고요. 이 턱으로, 이 턱으로 해서 들어가는 거, 요렇게 턱으로 들어가는 거 요렇게. 어, 그리고 또 문제가 뭐냐? 어, 문제가 뭐냐? 여기도 뭐 실리콘 최근에 발랐을 거예요. 지금 요 갈라진 거 보입니까? 요쪽, 요쪽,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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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어, 실리콘이 바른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그냥 흙먼지 그냥 원래 기존에 있던데 슥싹슥싹 바르다 보니까는 제대로 붙지도 않았을 뿐더러, 그리고 일단은 실리콘을 창호 전용 실리콘을 쓴 거는 아닙니다. 이제 창호 전용 실리콘은 이게 반질반질하면서 광택이 나고요. 이렇게 푸석푸석한 느낌이 아니라 맨들맨들한 느낌인데, 요거는 그냥 일반 변성 실리콘 사용했다고 보여집니다. 보여진다가 아니라 변성 실리콘 쓴 게 맞아요. 창호 전용 쓴 거는 절대 아니고요. 어, 뭐 변성을 쓰더라도 최소 기본, 기본적으로 프라이머 작업을 했으면은, 그리고 또 자재를 이렇게 얇게 쓰면 안 되고 좀 두껍게 써야 되는데, 뭐 내부에서 작업했겠죠. 백날 내부에서 위에 보면은 이런 균열 보입니까? <laughs> 이런 문제가 있었고요. 어, 저희들이 힘들게 구태여 왜 로프를 탈까? 내부에서 이렇게 슥싹슥싹 바르는 빠른 방법이 있는데 그런 거를 갖다 버리고 이렇게 실리콘 다 벗겨 가면서 작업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야, 실리콘 얇게 바르고 프라이머 작업 안 하고 전용 실리콘 안 쓰고 내부에서 하니까 위에 안 빠지고, 아, 제가 간단하면은 이제 간단하면 이 부분을 보수하게, 아, 이걸 보수해야 되나? 제가 이 부분은 로프공이 아니면은 작업하기 어려우니까는 이 부분은 제가 보수를 해 놓을 거고요. 어, 이제, 이제 아랫집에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거는 제가 이렇게 어떻게 부분 땜빵을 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 창틀 실리콘은 이거는 뭐 내부에서 작업을 하든 이제 이건 본인이 알아서 할 부분이고, 이거는 이제 로프공이 아닌 이상 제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슥슥 바르는 게 아니라 이 틈새 사이로 쑤셔 넣어 가지고 최대한 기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엄밀히 따지면은 뭐 이건 뭐 관리사무소랑 따지던가 본인 집이 해결해야 될 부분이지 윗집에 얘기할 부분은 아니었던 겁니다. 하여튼 이렇게 해서 여기만 보수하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 균열부 있는 거는 실리콘 두께 확보해서 막아놨고요. 이제 어지간하면은 이거 잘못된 실리콘은 시공 다시 해야 됩니다. 아마 이것 때문이라도 또 셀 겁니다. 이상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미쳤다고 맨날 이거 위험하게 로프 타겠습니까? 으, 다리야. 에휴. 감사합니다. 아. 창문 하나 바르는데 실리콘 세 개 썼습니다. 하나, 두 개, 세 개. 저렇게 덧방하면은 실리콘 소시지 한 개로 떡을 치죠. 얇게 바르면. 창문 하나에 일 점 오 리터 발랐다면은 누가 믿겠습니까? 실리콘요. <laughs> 이게 실리콘 하나가 오백 밀리리터인데 세 개면은 일 점 오 리터를 바른 겁니다. 창문 하나에. 예, 그러면은 한 세대를 하려면 실리콘이 몇 개 들어갈지는 기본 서른 평 한 박스는 들어갑니다. 최소. 한 박스면 십 리터입니다. 감사합니다.